이 박주영 선수는 어제 경기가 A매치 첫 경기였습니다. 긴장하는 게 당연한데 골까지 터뜨렸습니다. 이 천재 골잡이가 맞는 것 같습니다. 서대원 기자입니다.
본프레레호를 패배 위기에서 구해낸 천금 같은 동점골. A매치에 첫 출전한 박주영의 데뷔골이었습니다. 박주영은 좋은 패스를 내준 선배에게 먼저 공을 돌리는 겸손함도 잊지 않았습니다.
경호 형이 딱 수비가 몸을 날리니까 아무래도 그 뒤쪽으로 내준 게 수비가 다 속아서 저한테 좋은 찬스가 왔던 것 같아요.
그동안 유독 박주영에 대해선 칭찬에 인색했던 본프레레 감독도 이번만은 달랐습니다.
His first game, his first goal, and that's good for him. But he have shown up already in the games when he was playing with Seoul, that he came up and he have a football knowledge.
사실 박주영의 골은 좀 더 일찍 터질 수도 있었습니다. 후반 십일 분, 박주영이 차두리와 그림 같은 이 대일 패스에 이은 오른발 발리슛으로 골문을 열었지만 심판은 옵사이드 깃발을 들었습니다. 안정환이 옵사이드 위치에 있지 않았다면 완벽한 선제골이었고, 그랬다면 경기의 흐름이 뒤바뀔 수 있었습니다. 청소년팀과 K리그에 이어 마침내 국가대표 무대에서도 천재성을 입증한 박주영. 박주영의 골 퍼레이드가 닷새 뒤 쿠웨이트전은 물론 네덜란드 세계청소년대회에서도 계속 이어지길 팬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거 이렇게 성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니까 제가 골로 보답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더 열심히 저는 또 배우는 입장에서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비에스 서대원입니다.